오늘은 뭐 처음에 스티프 데드리프트 하면서 발을 이제 11자로 두고 엉덩이가 빠지면서 대퇴가 안으로 돌아가는 이런 느낌의 운동을 처음에 시작했으니까 레그 프레스도 그렇게 할게 그냥.
어,
근데 뭐 특별한 게 없고 11자를 했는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쪽에 약간 걸어야 그러니까 힘을 받는 상황에서 약간 엄지발가락으로 걸어야 무릎이 모이는 건 아닌데 모이는 듯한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음, 그 느낌 그대로. 어,
근데 이때 주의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굴곡근을 많이 쓰려고 하는 거니까 요걸 쓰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렇게 감는 것보다는 조금 가슴을 이제 당기면서 가슴을 연다는 느낌.
아, 스티프 하듯이 약간,
그리고 이 고관절의 각을 유지하는 게 좋지. 보통 이제 그냥 열어놓고 하게 되면 이렇게 허리가 살짝 말린 상태에서 하거든.
음,
복압 잡아놓고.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약간 벌려놓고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는데 오늘 어쨌든 변화를 주는 거니까
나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이 상태에서 발 걸고
음,
하나, 둘, 자, 얘는 약간 리드미컬하게 할 거야. 여기서 바로 치고, 셋, 바로 내리고, 치자마자 바로 내릴 준비하고, 넷. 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피자마자 바로 내가 이 고관절 굴곡하는 힘을 바로 받아주는 거야. 피자마자 바로 받아주고, 그래야 이제 골반 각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거든. 바로 받아주고, 밀고 바로 받아주고, 밀 때 이쪽 너무 뒤꿈치 말고 바로 받고. 지금 이거는 피는 것보다 알고 보면 내려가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어,
피자마자 바로 골반 포지션을 잡아서 얘를 딱 접어주는 느낌을 가져야 내려받았을 때 힙하고 햄스트링 힘이 딱 들어가거든. 그럼 이 탄성을 다시 밀어내고 밀어내고 바로 받아주고 받아주고 이렇게 연달아 되면은 사실 이게 레그 프레스가 힙에 힘이 잘 들어가는 편은 아닌데 이게 정확하게 하면은 한 15번 넘어가면은 엉덩이가 좀 아프기 시작해 약간.
어,
근데 이렇게 변화하면서 이제 계속 자극을 주는 거니까 기존에 하는 방법은 복압을 좀 잡고 고관절이 중립 혹은 약간 후만된 상태에서 하잖아. 그 상태는 또 대퇴사두에 힘을 주기는 좋지. 고관절이 이제 움직이는 동작에서는 무릎이 접어진다기보다는 고관절이 접어지는 데 집중을 하고, 그리고 무게중심 여기로 둘, 셋, 넷, 조금 더 접을 수 있으면 더 접어볼게. 다섯, 여섯, 너무 던지듯이 안 해도 돼. 일곱, 바로 내리고, 여덟, 다섯, 받을 때 가슴 더 열려고 하고, 여섯, 조금 덜 내릴게. 여기서. 일곱, 약간 말리기 시작하거든. 여덟, 바로 밀고, 아홉, 열, 바로 밀고, 하나, 거기서 계속 할게. 둘, 여섯, 일곱, 더 이상 내리지 마. 여덟, 아홉, 한 번 더.
아, 말려 들어가니까?
약간씩 말렸거든. 근데 이제 그걸 잡으면, 끝나고 나서 이 직근도 좀 힘이 들어갔다는 느낌이 오면 맞는 거야.
어, 어, 들어와.
들어갔어? <laughs> 직근이 원래 당겨야 힘이 걸리지만 사실 이제 전문 동작에 계속 그 빠르게 반복하면서 같은 포지션으로 움직여주면 이게 또 자극이 같이 좀 들어가거든.
어,
뭐 물론 당기는 것만큼은 안 되겠지만,
어,
예. 내가 미는 게 내가 밀리는 거지.
어,
그래서 이제 보조근을 더 많이 쓸 수가 있어.
어,
그래서 발 위치를 조금 더 올리고, 그 정도 올리고, 자, 이 상태에서도 그냥 똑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여기까지.
발 11자 하고 고관절 굽히는 거 연습하는데, 여기서는 아까보다 좀 좋은 게 팔을 놓아도 좀 몸이 잡혀 있어, 이거는. 그래서 양손을 이렇게 깍지를 끼고, 아, 깍지 안 꼈어요.
어,
이렇게 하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드는 거야.
어, 아, 요즘
내려가면서, 처음부터 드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가면서 거기서 밀고. 둘. 너가 흉추가 좀 잘 안 넘어가는 편이니까. 넷. 되게 좋거든. 다섯. 한 1cm만 더 내려보자, 여기로. 여기요. 내려가면서 흉추 들면서 발목 구부러지는 것만 생각해. 그럼 골반 따라갈 거거든. 자, 발목 구부러지는 것만 생각하고, 그래서 이 발목이 구부러지는데 좀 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올 수 있게. 그래서 지금 발목 각을 조금 더 살리면 얘 움직임을 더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 발목 움직임을. 발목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은 고관절 움직임도 잘 만들어지니까. 자, 내려가면서 어깨 낮추고, 어깨 낮추고 팔을 올리면서. 둘, 바로 내리고, 자, 셋, 박자를 반대로 해볼까? 내려가는 걸 좀 빠르게 하고 올라가는 걸 좀 천천히 해볼게. 그렇지. 그렇지. 다시 빠르게, 지그시 빠르게, 지그시 빠르게. 그렇지. 계속 흉추 들고, 흉추를 드는 거는 맨 밑에 구간에서 신경 써야 돼. 내려가는 구간에 내가 속도를 좀 내려가고 있잖아. 그럼 맨 밑에 딱 방향 바뀌는 구간 있잖아. 그때 한 요만큼을 약간 자유낙하하면서 힘을 풀면서 골반을 확 뒤로 잡으려고 해야 돼. 그러면은 탄성이 팍 생기거든. 그대로 치고 올라가면서 지그시 밀고 다시 받을 준비하고. 그러니까 흉추를 들거나 고관절 각도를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은 어디냐면은 방향이 바뀌는 구간이야. 거기서 확 집중해야 돼. 그래야 그 탄성도 쓰면서 포지션이 안 무너지면서 그대로 그냥 밀고 나가거든. 힘이 그냥 안 새지. 자, 중요한 거는 흉추를 들어도 맨 밑에 구간에 고관절을 딱 잡으려고 하면서 흉추를 드는 거야.
진짜 어렵네.
그리고 박자 감각이 좀 이전에 하던 거랑 다르게 밀 때 지그시, 그러면은 이런 걸 리듬을 좀 부드럽게 하려면은 방향이 바뀔 때 바로 움직여야 돼. 그렇지. 자, 10개만 더 해볼게. 자, 밀 때 자꾸 앞꿈치 뜨는데 밀면서 잡고 있어야 돼. 여섯, 일곱, 자, 조금 더 깊이 한번 내려볼게. 이제 몸이 좀 풀었으니까. 여덟, 그렇지. 아홉, 좋아, 지금. 조금 탄성을 조금 더 써서 내려가 볼게. 방향 바뀔 때 조심하고, 호흡 잡아놓고, 지그시, 둘, 셋, 넷, 다섯, 내려갈 때 여기도 좀 잡아놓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계속 박자 유지하면서, 둘, 셋, 넷, 골반 각도 계속 생각하고, 다섯, 거의 지키고 있어, 지금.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열, 내려오는 것까지.